아, 잠시만. 잡았죠?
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outh Pole.
너 뭐니? 네, 안녕하세요. 유튜브 노아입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지난번에 올렸던 보라티모에 이어가지고 오늘은 민트색 아이템만 가는 민트티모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. 우선 템 같은 경우는 이제 총검에다가 정수약탈자, 유령무희, 폭풍갈퀴, 얼어붙은 심장, 아이오니아의 신발을 갈 예정이고요. 그리고 스킨 같은 경우는 민트 티모다 보니까 조금 비슷한 색깔인 이 복실복실 티모에 있는 이 크로마 스킨을 끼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럼 유튜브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즉, 끼릿! 네, 상대는 일단 워, 워윅이고요. 네, 룬 같은 경우는 그냥 민트 티모가 거의 에이디 템이 많아가지고 집공을 들고 왔습니다. 착취를 들까 생각했다가 오, 생각해보니까 민트 티모가 에이디 템이 은근 많더라고. 네, 그래서 집공을 들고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. 한 대 톡. 아유, 부시 플레이. 워윅 잔뜩 쫄아있죠?
경찰 다녀오겠습니다.
평큐. 좋아요. 그냥 선템 같은 경우는 이제 총검을 갈 예정이에요. 선템은 우선 총검을 가가지고 피흡을 좀 하면서 라인 관-, 라인 유지력에 조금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한 대만. 오케이, 집공 터트려주고 잡았죠, 이거? 집공에 점하면은 저거는 살 수가 없는 그런 구조거든요. 어, 텔 탔네. 은신했다가 공속 최대한 활용해서 다시 한번 잡아봅시다.
집공 터트려주고. 오케이. 이러면은 집 안 가도 돼요. 왜냐면은 워윅이 템을 포션을 안 사왔기 때문에 이거는 잘하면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으로 한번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서 물론 리신이 온다면은 이야기는 달라지겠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진짜 불안하게 리신 위치가 안 보인다. 살짝 빼야 되나? 그냥 워윅이라서 은근 라인전 자체는 좀 편하긴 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아, 아깝다. 이거 다이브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이거 타워 골드까지. 아, 이거 못 먹겠다. 먹을 수 있나? 안돼, 안돼. 어, 뭐야. 어, 깜짝이야. 어, 너 뭐니? 안녕, 리신. 아, 타워 골드는 못 먹겠네요. 아쉽지만 일단 집 가서 템 뽑고 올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는 좀 민트색이 좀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조금 많이 고민을 하다가 그냥 이걸 갈 것 같아요. 네, 이게 가장 제일 좋을 것 같아서, 뭐 그 외에 이제 헤르메스나 마법사의 신발이 있는데, 마법사의 신발은 지금 이 템트리에 가기에는 조금 그렇고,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헤르메스나 아니면은 아이오니아를 갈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상대가 에이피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아이오니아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버프 깔아주고요. 라인을 당겨서 파밍을 하겠습니다.
탑 안 보이거든요? 워윅이 로밍력은 좋아가지고
핫, 둘, 셋, 넷.
워윅이 어디 갔지? 응?
출동 준비 완료.
응? 너 뭐 먹고 왔니? 집 갔다 온 건가 그냥? 난 타워골드 먹고요.
신속히.
어, 못 먹어? <laughs> 버섯이나 밟아라. 아, 워윅 불쌍한데? 저거 그냥 맞다가 게임 끝날 것 같아.
정찰 다녀오겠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평큐 해주고 저 독댐 빠지면 다시 들어갈게요. 아, 버섯 안 밟네. 버섯 밟았으면은 잡는 건데. 잡았죠?
학살 중입니다.
아이, 불쌍해. 미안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워윅아 미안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, 일단은 타워 골드 계속 챙겨 줍시다. 그리고 상대 제드가 조금 잘 크고 있긴 한데 문제다. 큰일 났다.
보고드립니다.
상대 mid, mid랑 bottom이 <laughs> 크고 있다. 이거 이길 수 있을까? 일단 한번 해봅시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나이스 좋아. 역시 다리우스는 다리우스인가? 이거 뭔가 내려가줘야 될 것 같긴 한데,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가고 있긴 해. 아, 못 잡나? 잡고 싶은데.
그거 좀 따가울 거야.
뭔가 나라면은 이쯤에서 집을 가고 있지 않을까. 아니네. 까비. 그럼 저는 여기서 그냥 집 갈게요. 네, 집 가서 템 뽑고 오겠습니다. 어차피 총검이 나오기 때문에 총검을 뽑고 신발 가고 공속템을 하나 가봅시다.
정찰 다녀오겠습니다.
그리고 이-, 저는 공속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코어로 바로 유령 무희를 가볼게요.
탑 타워 빨리 밀어달라고? 그게 될라나? 오케이, 일단 알겠습니다. 봇이 먼저 터질 것 같다고? 아, 오케이 오케이. 우리 팀의 부탁대로 탑 라인을 빠르게 일단 밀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봇은 어쩌다가 망, 망했냐? 어? 잠시만, 너 왜, 너 킬 어디서 먹고 왔니? 누구인가? 너 집 안 가면은 죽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뭐 하는 거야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어, 그냥 이거 라인, 라인이랑 같이 가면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라인이랑 같이 가면 되는데 왜 이렇게 급하게 플레이를 했지? 그부가. 일단은 잡긴 잡을 것 같아요.
제압.
와! 아, 아깝다. 조금 진짜 아깝다. 와. 그 이제 다음 템은 이제 정수학탈자를 갈 예정입니다. 네. 템이 엄청 잘 나오네요. 아, 이거까지 저거까지 잡았으면 게임 터진 건데 거의. 살짝 아쉽고.
오, 생각보다 딜 나온다. 집공이라서 그런지 나쁘지 않네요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고, bottom이 조금 그래도 이거 다 잡을 것 같은데? 나이스! 와우, 다리우스. 저게 바로 다리우스지. 저는 top에 계속 라인을 밀게요.
보고드립니다.
따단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, 잠시만. 잡았죠? 너 뭐니?
더블
너 뭐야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희 뭐냐고!
출동 준비 완료.
티모를 얕보지 마세요. 이번 판 내가 캐리한다. 티모가 캐리 갑니다.
보고드립니다.
좋아요. 상대 정글목까지 뺏어 먹어주면서 라인을 계속 밀어줍시다.
정찰 다녀오겠습니다.
어, 누군가 왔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누구인가? 아, 잠시만. 세 명은 좀 오버 아니냐? 아니, 잠시만. 워윅 또 왔어. 아, 잠시만. 세 명 에바야.
사중입니다.
야, 이거 한 번만 살려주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려주세요. 어떻게 해야 될까? 일단 한 명 잡았고.
날뛰고 있습니다.
아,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너무 아쉬운데? 아, 그래, 나름 잘 버텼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야, 근데 이게 엄청 세다, 생각보다. 방금 리신 녹는 거 봤어요? <laughs> 아니, 뭔 딜이었지? 어, 생각보다 엄청 센데? 어, 좋은 거 같아요, 민트 티모. 자, 저는 계속 탑에 가가지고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그런 식으로 플레이 하겠습니다. 네. 야, 원거리 미니언 한 방인데? 딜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요. 이게
제압되었습니다.
에이디라서 그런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조금 단점이 버섯딜이 조금 많이 약하다. 음. 거의 평타 위주의, 평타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템트리인 것 같아요, 내가 볼 때.
파괴했습니다.
자, 아무튼 이거 안 오면 그냥 계속 밀면 돼요. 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네, 뭔가 세 명이 나한테 올 것 같은 이 기분 뭐지? 나 빠르게 밀게요. 아, 너무 아쉽고. 어, 잠시만, 미안해. 아, 잠시만, 뭐야 너희! <laughs> 미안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잘못했어. 아, 선 너무, 선 너무 많이 넘었다. 어. 어, 버프 밟고 죽나? 아, 아, 이거 바... 갑자기, <laughs> 갑자기 드리프트 실화야? <laughs> 일단은 템, 그, 이거 뭐냐, 이거. 와드 바꿀게요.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그리고 이제 미드로 가주, 가줍시다. 탑에 가도 되는데, 뭔가 탑에 가면 또, 또 죽을 것 같아서 미드를 가는 겁니다. 아, 근데 방금 아까 여, 저기서 리신이 직공만 터졌으면은 잡는 각이었는데 직공이 안 터졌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아쉽다.
저건 못 잡을 것 같긴 한데. 탑으로 갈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 미드에 있어봤자 어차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. 이게 치명타율도 이제 오십 퍼센트라서 나쁘지 않은데? 치명타 티모인데? 거의 민트 티모는? 또 이게 폭발해도 잠시만요. 들어오나? 야 잠시만, 네 명은 좀 아니지. 아, 다섯 명 아니잖아. 아! <laughs> 너에게 그만한 가치가 <laughs> 있다는 거지. 아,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. 이걸 어떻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하지? 아, 스트레스. 우리 팀은 탑에 다섯 명이 왔는데 대체 뭐 하는 거지? 근데 제드가 너무 아프다. 음흠. 일단 미드를 밀게요. 애들이 다 bottom에서 지금 어그로를 끌고 있으니까 bottom을 빠르, 아, 미드를 빠르게 밀어줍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못 미냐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좋아요. 여기서 은신 한번 했다가 한번 딱 눌러주면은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계속 오네. 아, 뭔가 또 나한테 올 것 같아. 아, 그만 좀 와. 제발. 그만 좀 와줘. 부탁이야. 여기까지 안 오나? 야, 이거 바론인데? 아니, 아니. 어, 제드가 선 넘네.
제드 어차피 노궁 아니냐? 아, 너무 아쉽고. 아, 왜 이렇게 누, 눈이 간지럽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뭐야, 이거 맞아? 아, 마, 어, 맞구나. 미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안 오면 그냥 억제기 나갑니다.
좀 따가울
안 오면 억제기 나가는 거야, 그냥.
학살 중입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거 빵노에까지 갈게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마무리
마무리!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 왜 죽었지? 아, 아니, 이거 죽었으면 안 됐었는데. 어허, 잡나요? 아, 너무 아깝다. 근데 어차피 제드 나와가지고 살았어도 죽었겠다. 음. 난 포칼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. 일단은 뭐 일단 민트 티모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조, 어, 생각보다 좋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좋아 좋아. 얘들아, 내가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거지.
활동 준비
일단 템 사올게요. 네, 템으로 이- 이제 폭풍 갈퀴를 사고 마지막 템은 얼어붙은 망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 좋아.
제압되었습니다.
어허, 노노노노, 그러지마 얘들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뭐야, 서렌 나왔네요.
포탑을
유튜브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지. 딜량 한번 보고 갑시다. 딜량 안 봐도 제가 일 등일 것 같긴 한데 딜량 한번 보고 갈게요. 아, 민트티모 좋다. 오, 괜찮은 것 같아. 음. 좋아요. 딜량. 네, 유튜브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지.